예, 뭐 3분 하라며. 예.
화면 빨리 나오네.
자, 화면 잡아주시고요. 바이든의 그린 뉴딜 정책의 그 핵심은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은 우리 두 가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탄소세 부과, 탄소 조정세 부과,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애플이나 테슬라 같은 경우에 국내 업체들을 상대로 기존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탄소 배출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자료를 좀 보내달라. 그렇게 요구했던 것도 바로 이 탄소 조정세, 바이든의 정책이 요걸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요구사항이 있었던 것이거든요. 그럼 탄소 조정세가 뭐냐? 탄소 배출을 많이 한 기업은 미국으로 이제 중간재를 만약에 반도체를 수출한다라고 했을 때 거기에 과세를 붙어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감장치 관련된 기업들, 미세먼지나 이산화탄소 배출과 관련된 어떤 그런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기업들, 이런 것들, 친환경 기업들이 부각될 가능성이 높다. 꼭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또 하나 이제 바이든의 텃밭이 캘리포니아 아니겠습니까? 캘리포니아는요, 테슬라의 본고장이거든요. 전기차에 대한 어마무지한 친환경 정책들이 만들어지는데 지금 2,000조의 금액이 우리나라 예산안의 4배 정도가 그린 뉴딜로 이제 바이든의 정책 금액으로 쓰일 겁니다. 거기에 당연히 이제 2차전지 관련된 산업에 대한, 전기차에 대한 산업에 대한 분위기를 우리가 미리 예상해 볼 수 있고요. 그럼 대한민국 기업들이 과연 수혜가 될 수 있는가? 요걸 이제 보셔야 되는데, 지금 이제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2022년도 LG화학 오하이오의 공장이 또 증설되고요. 가장 무서운 건 SK이노베이션이에요. 2022년, 2023년 조지아의 공장을 증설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퍼포먼스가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미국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가시적인 또 바이든 정책의 최대 수혜주로 떠오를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2차전지를 지금 꼭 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라고 말씀드렸을 때 이 이야기를 드렸죠. 원통형 배터리가 테슬라 때문에 부족한 현상이 발생했다. 이 원통형 배터리가 자동차에만 계속 들어가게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할까요? 무선 청소기, 다이손 무선 청소기 못 돌아갑니다. 큰일 나죠. 그리고 전동 공구에도 들어가야 되는데 못 가고 있어요. 쇼티지가 발생한다. 쇼티지가 발생하게 되면요, 앞으로 마진이 얼마나 올라갈지 모른다는 거예요. 옛날에 제2의 MLCC 품귀 현상이 배터리 쪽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종목들 좀 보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2차전지는 여전히 계속 고고싱 하는 전략을 계속 취하도록 하겠습니다.